장난감 차! 아! 차! 놓치지 않을 거야! 나타형! 여기 계셨군요. 어서 저랑 같이 돌아가요.
<laughs> 그 아이에게 네 목소리는 닿지 않을 것이다. 그 아이는 이제 내 복음에만 귀를 기울이는 신도가 되었으니.
아저씨, 형한테 무슨 짓을 하신 거예요? 형을 돌려주세요!
그럴 수는 없다. 이 아이는 내 전도에 반드시 필요한 아이니까. 그 아이는 한때 제3의 힘에 눈을 뜬 바 있다. 그런 그 아이만이 다시 한번 제3의 힘을 발휘할 수 있지. 이에 중계장치를 이용해 그 아이의 몸에 다시 한번 제1의 힘을, 차원종의 힘을 불어넣었다.
제3위상력 말인가요? 그 힘을 왜 형한테 쓰게 하려고 하시는 거죠?
<laughs> 물론 재앙을 막기 위해서다. 방해한다면 용서하지 않겠다.
그렇다면 덤비세요. 저는 무슨 일이 있어도 형을 돌려받을 거예요.
어쩔 수 없군. 직접 상대해주고 싶지만 지금은 중계장치의 조정이 우선이다. 나타, 내 복음에 충실한 신자야. 눈앞의 적을 쳐라. 불신자들에게 네 힘을 보여주는 거다. <laughs> 그럼 어디 한번 늑대의 힘을 견뎌내 보아라.
불신자들에게 힘을 보여준다. 늑대의 힘을 견뎌내 보아라! 자!
자!
제가 지켜드릴게요. 감기 걸릴지도 몰라요. 제가 앞장설게요. 지지 않을 거야! 제일 내가 꿰뚫을 거야! 아, 형, 예전보다 더 강력해졌어.
<laughs> 이 아이의 힘은 지금 조금씩 제3의 힘에 가까워지고 있다. 지금의 너희가 이길 수 있을 리 없지. 알아들었으면 이만 물러가라. 이 이상 우리를 방해하지 말고 말이다. 돌아가라. 돌려보내주는 건 이번 한 번뿐이다. <laughs>
형, 나타 형, 정신 차리세요. 저와 함께 돌아가요.
돌아가라. 돌려보내주는 건 이번 한 번뿐이다.
도움이 될 수 있어서 기뻐요.